올해는 유독 현역 MLB 선수들이 KBO로 넘어오는 경우가 있네요. 두산 베어스에서 뛰게 될 콜 어빈이 있겠고요. 기아 쪽에서는 오늘 소개할 선수인 패트릭 위즈덤이 있습니다. 그것도 지난해 우승팀인 기아 타이거즈로 오게 되죠. 그리고 이 패트릭 위즈덤이 온다는 이야기는 곧 기아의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를 버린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기아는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것인지 패트릭 위즈덤이라는 선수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트릭 위즈덤이 어떤 선수인지 알아야 이야기 전개가 될 것 같으니 위즈덤이라는 선수는 어떤 인물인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즈덤은 2012년 세인트 루이스 카디널스의 1라운드 픽으로 프로야구에 입문하게 된 선수입니다. 91년생으로 나이는 33살입니다. 그리고 MLB에 올라온 건 2018년이 처음이었습니다. 원소속팀 세인트 루이스에서였죠. 이후 트레이드된 시카고 컵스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됩니다. 2021년 108게임, 2022년 134게임, 2023년 97게임, 2024년 75게임을 뛰었습니다. 나름 MLB에서 굵직하게 뛰었다고 할 수 있는 게임 수를 보여줬습니다. 다만 보시는 것처럼 갈수록 게임 수가 적어지고 있다는 게 주요 포인트입니다. 아, 그럼 그냥 MLB 백업 선수가 한국으로 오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선수가 지금까지 기록한 성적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4년간의 성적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2021년 타율 2할 3푼 1리, OPS 0.823, 28홈런, WAR 플러스 117, 2022년 타율 2할 7푼 1리, OPS 0.725, 25홈런, WAR 플러스 106, 2023년 타율 2할 5푼 1리, OPS 0.789, 23홈런, WAR 플러스 111, 2024년 타율 1할 7푼 1리, OPS 0.629, 8홈런, WAR 플러스 75, 2021년부터 2023년까지 누가 봐도 레귤러 멤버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당장 비교하자면 그야말로 KBO를 씹어드시고 MLB로 넘어가셨던 에릭 테임즈의 리턴 3년차 2019년의 성적이 타율 2할 4푼 7리, OPS 0.851, 홈런 25개, WAR 플러스 116이었습니다. 위즈덤이 테임즈급이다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선수의 타격 능력이 그렇게 못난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냥 못해서 한국으로 왔구나 하는 정도의 선수가 아니라는 뜻이죠. 물론 2024년도 성적을 보면 이런 생각은 드실 수 있습니다. Aging curve가 왔나? 성적이 확 떨어졌는데 라고 말이죠. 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이 위즈덤의 주요 포지션은 1루와 3루, 그리고 가끔 외야인데 시카고 컵스의 1루와 3루의 유망주들이 들어서면서 자연스럽게 그가 경기에 나오는 수가 줄어들며 그 자리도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밸런스를 유지하고 감각을 유지하는 게 어려웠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성적 하락의 가장 큰 이유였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보는 이유는 배트 스피드 지표나 타구 속도 지표에서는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입니다. 딱히 피지컬이 떨어졌기 때문은 아니란 뜻이죠. 아마 조금 안정된 자리만 보장받으면 다시 평균 능력은 찍어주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이 선수의 스타일을 보면 전형적인 power hitter 유형입니다. 평균 타율을 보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컨택이 그렇게 훌륭한 타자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이건 MLB 기준에서입니다. KBO에서도 컨택이 불안정할 것이다라고 평가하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파워입니다. 단순 홈런 개수를 떠나 홈런의 질적인 측면을 봐도 타구 속도와 비거리 모두 매우 좋은 선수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장점을 보자면 수비도 느리지 않습니다. 물론 재빠르고 민첩한 느낌의 선수는 아니지만 그 플레이가 절대 마이너스인 선수가 아닙니다. 솔직히 KBO 기준에서는 좋은 외국인 타자로 들어왔다고 진짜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음은 수비인데 이 선수가 맡을 보직은 아마도 1루 아니면 코너 외야일 겁니다. 3루와 1루를 주로 봤지만 기아의 3루에 김도영 선수가 있기에 주로 1루의 수비를 맡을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수비는 그렇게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구멍은 아니니까 그건 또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해줄 수비는 해주지만 잡아주지 못할 것까지 잡아주는 선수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이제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위즈덤은 지난 4년간 꾸준히 MLB에서 활동한 진성 MLB 플레이어이며 정통적인 power hitter 스타일의 선수입니다. 심지어 성적도 나름 괜찮았다고 말할 수 있으며 aging curve나 심각한 부상 이력으로 폼이 떨어진 것도 아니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FA가 된 그를 빠르게 영입한 기아 타이거즈의 프론트가 이 일을 아주 잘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현재는 소크라테스라는 아주 성공적인 외국인 타자가 있지만 이건 해볼 수 있는 최선의 수였던 것은 맞다고 생각됩니다. 그럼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소크라테스와 위즈덤을 비교해 볼까요? 그러기 위해서 이번엔 소크라테스를 잠깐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위즈덤이 좋은 매물인 건 사실이나 한국에서 보여준 소크라테스는 절대 부족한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소크라테스 개인적인 성적을 두고 본다면 바꿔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선수죠. 소크라테스의 지난 3년 동안의 KBO 성적을 우선 살펴보면 다음과 같았습니다. 2022년 타율 3할 1푼 1리, OPS 0.848, 홈런 17개, WAR 플러스 136, 2023년 타율 2할 8푼 5리, OPS 0.807, 홈런 20개, WAR 플러스 125, 2024년 타율 3할 1푼, OPS 0.875, 홈런 26개, WAR 플러스 121. 이 성적의 맥락을 보면 전혀 나쁘다고 할 수 없는 선수입니다. 2023년에 기아의 주력 선수로 활약하며 팀의 우승을 이끌기도 했으니까요. 팀 내 기록을 보면 WAR, 홈런, WAR 플러스 모두 김도영 선수 다음에 2위였습니다. 일부 기아 팬들이 소크라테스를 다소 아쉽다고 평가할 수는 있겠으나 기록 자체만 두고 평가하면 솔직히 바꿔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선수였습니다. 그럼에도 기아는 이런 선수를 버리고 새로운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런 걸까요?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두드러진 원인은 두 가지 문제로 볼 수 있는데 수비와 주루 플레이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주루와 수비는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아마도 이건 교체를 결정하는데 매우 크리티컬한 부분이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기아는 지난 3년간 매우 좋은 성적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선택을 하게 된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과감한 선택을 한 것이죠. 그럼 이쯤에서 안정된 선택을 버리고 새롭고 과감한 선택을 한 기아의 선택은 과연 옳은 선택이었는지 비교해 보도록 할까요? MLB에서 보여준 성적만을 두고 봐도 소크라테스와 패트릭 위즈덤 선수의 성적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야말로 압도적 차이로 위즈덤 선수의 승리입니다. 그리고 이 점이 바로 기아가 과감하게 선택한 아주 근원적인 이유일 겁니다. 게임처럼 비교해본다면 소크라테스 카드가 WAR 플러스 6을 벌어다주는 카드라면 위즈덤 카드는 WAR 플러스 3에서 5 WAR 플러스 10까지 해줄 수 있는 카드란 거죠. 확실히 포텐셜 자체는 더 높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굳이 제가 WAR 플러스 3까지 이렇게 최저치를 낮게 잡은 이유는 적응의 문제 때문입니다. 능력 있는 외국인 선수가 KBO에 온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위즈덤 선수 역시 100% 성공할 것이다라는 확신은 할 수 없습니다. 생각보다 KBO 투수들과 궁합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예기치 않은 부상으로 부진을 겪을 수도 있으니까요. 결국 와서 뛰어봐야 합니다. 그렇지만 전부를 제외하고 상식적으로 종합평가를 내리자면 매우 높은 확률로 WAR 플러스 7 이상 찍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근본적으로 많이 궁금한 질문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인데? 단순 비교를 하기 가장 좋은 사례는 아무래도 NC위 에런 데이비슨 선수이지만 데이비슨 선수가 KBO로 오기 전에 평가는 배트 스피드가 느리고 선구안이 좋지는 않지만 힘이 좋은 공갈포 파워 히터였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KBO에서 보인 수치는 타율 3할 6리, OPS 1.003, 48홈런, WAR 플러스 153이었습니다. 홈런은 KBO 전체 유일하게 40개대를 기록한 압도적 1위였으며 OPS는 3위.
타율은 19위였습니다. 배트 스피드가 느린 건 평균 구속이 낮은 KBO 리그에서는 아무런 제약이 되지 않았으며 브레이킹 볼에 심각한 약점이 있다는 MLB 평가는 KBO 수준의 변화구는 아무런 걸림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위즈덤 선수는 이 정도 성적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됩니다. 아니, 솔직히 보여줄 수 있는 포텐셜은 이것보다 더 높다고 개인적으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게 딱 와닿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전성기 박병호급의 성적도 기대해볼 수 있는 선수로 생각합니다. MLB의 느린 타이밍, 그리고 정면 승부보다는 편하게 꼬드김에 많은 리그라는 것에 적응만 한다면 놀라운 성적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느낌만 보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이 선수의 MLB에서의 하드 히트 비율, 배럴 타구 비율, 타구 속도 등을 고려하면 그렇습니다. 대략적으로 2021년 배럴 타구 비율 16%, MLB 상위 7%, 하드 히트 비율 51.9%, 상위 8%, 타구 속도 시속 91.2마일, MLB 상위 19%, 2022년 배럴 타구 비율 16.2%, MLB 상위 7%, 하드 히트 비율 46.3%, 상위 18%, 타구 속도 시속 90.7마일, 상위 19%. MLB에서 경기를 가장 많이 했을 때의 세부 기록을 보면 KBO에서는 말이 안 되는 수준의 퀄리티입니다. 그럼, 오, 완전 개사기야. 그렇다고 확답을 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단점이 또 그만큼 명확하기 때문인데요. 앞서 이야기했듯 컨택 능력이 좋지 못합니다. MLB 평균 삼진율이 36%였으니 아주 속이 터지는 스타일의 선수라고 할 수 있죠. 공 잘 맞을 때는 뻥치는 스타일의 선수죠. 삼진과 홈런은 많은데 볼넷은 또 적어서 선구안이 좋은 선수도 아니고요. 이런 극단적인 약점 때문에 사실 100% 성공을 확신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데이비슨의 사례를 보거나 박병호 선수가 미국에서 기록했던 성적을 본다면 이게 KBO 리그에서는 그렇게 큰 약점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은 계속해서 들게 되네요. 조금 더 자세히 이유를 들여다보면 이 선수가 가장 약했던 구종이 패스트볼 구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2024년 가장 안 좋았던 run value -5가 싱커에 대한 구종이었고 다음으로 안 좋았던 -3이 패스트볼에 대한 구종이었습니다. 2023년에 가장 안 좋았던 -1이 패스트볼입니다. 변화구에 약점이 있는 것을 지나치게 의식하다 보니 패스트볼 타이밍 약점이 왔을 수도 있고 또는 95마일 이상의 빠른 공에 대한 대처가 안 되면서 약점을 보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KBO 리그에서는 이 두 가지 고민이 없어집니다. 패스트볼에 대비해 한 박자 빠르게 스윙에 들어갈 정도의 빠른 공, 즉 154km 이상의 공을 그냥 맨날 뿌리는 선수는 전무할 것이며 구종의 각도가 MLB 수준에 미친 선수들도 몇 안 됩니다. 이 선수의 배트 스피드를 보면 KBO에서는 공 보고 공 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깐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파워는 의심할 필요 자체가 없으며 국내 최상위권을 찍을 만큼 압도적일 것이고 선구안 부분이 다소 불안한 요소이긴 하나 심각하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본인 스스로가 급해지지 않는다면 앞서 본 데이비슨 성적 또는 진짜 적응 잘하면 2015년 박병호 같은 퍼포먼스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기아도 당연히 이런 포텐셜을 생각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크라테스라는 걸출한 외국인 타자를 별로 고민 없이 교체할 수 있었던 것이겠죠. 근데 그렇다고 사실 타팀은 또 완전 쫄 필요는 또 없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선수 약점 없는 게 아니거든요. 좀 급합니다. 이걸 이용해서 살살 꼬드기고 KBO에서 그랬던 것처럼 타율을 살살 낮출 겁니다. 뭐 그러다가 가운데 물리면 어쩌냐고요? 그럼 뭐 홈런 맞아야죠. 그래서 추천하는 건 커브입니다. 커브의 약점이 커리어 내내 있었거든요. 이 위즈덤 선수의 공략 포인트는 커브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국에는 좋은 커브볼 투수가 상당히 많죠. 그건 위즈덤 선수에게 극복해야 할 포인트겠죠. 개인적으로는 두산의 콜 어빈보다도 이 패트릭 위즈덤의 활약이 더 궁금합니다. 진짜 무쌍을 찍을 수 있을지 아니면 저의 개인적인 설레발에 그칠지 궁금하기 때문이죠. 1루의 오스틴 데이비슨에 이어 또 한 명의 강타자가 KBO에서 경쟁합니다. 1루 위 최강자는 누가 될지, 그리고 기아는 챔피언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2025 시즌 KBO입니다.